근데 미안해, 실내화 좀 벗어. 나 힘들어.
아니야. 나 땀했어. 나 지금 너무 지금 발 축축했다.
내가 키가 너무 작아 보이잖아. 봐봐.
나 뒤로 갈게.
오케이, 좋았어. 나 이렇게 일어난다.
얼굴만 커 보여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요 제가 친구한테 깜짝 선물 주기 제 2탄 찍을 거예요. 그 주인공은 바로 세하예요. 세하가 며칠 전 생일이라가지고 선물 줄 건데 이제 줄게요. 근데 지금 세하 밖에 있기 때문에 조용히. 네, 가볼까요? 간남매가 간다.
안녕하세요, 세하입니다.
네. <laughs> 잠깐만 눈을 감고 주세요.
알겠어요. 뭐 하는 건데?
그냥 감고 있으면 돼. 꼴꽝 굴지 아무도 안 보이죠? 너 멀리 가지 마세요. 앞으로 앞으로. 아하.
아, 아파.
<laughs> 괜찮아요? 이거만. 자, 이제 열어주세요. 제가 며칠 전 생일이었던 세하한테 선물을 주겠습니다.
진짜?
바로 짜잔, 제가 만든 선물.
이거 직접 만들었다고?
아하.
응. 얘도? 진짜?
그럼.
네 글씨체가 아닌데.
내 글씨 안에 자로 닦는 거야. 가위로 찾으라고.
어, 대박! 대박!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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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어때? 마음에 들지?
우와, 대박, 대박.
내가 이거 만들려고 얼마나 많이 만들었다고.
우와. 짜잔.
이것 봐봐. 내가 이거 구멍 뚫어서 이렇게 한 거잖아. 이렇게. 나 지금 완전히 열려서 이렇게.
우와. 짱이다! 아주 좋았어. 이 사진은 어디서 모았는지 모르지만 아주 대단하군요.
<laughs> 몰라, 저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
나도 기억이 한 개도 안 나네.
저도 이거 언제 찍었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동생들이 있더라고요.
우와. 지혜가 깜짝 등장. 왜 여기 있는 거야? 진짜 잘 만들었다.
자, 이건 읽어주세요.
세하야, 생일 축하해. 내가 이 선물을 만들려고 사진들을 보니까 너랑 내 사진이 제일 많더라. 내 사진에도 그래. 진짜 너 사진밖에 없어. <laughs> 세하야, 한국 가서도 안전하고 조심히 다녀와. 사랑해.
아니, 내 친구들은 다 한국 간다니까 너무 슬퍼.
하트.
나만 남게 됐어.
그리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생일 축하해. 참, 세하야 잊지마. 우리 권세하 양은 영원한 한 팀이야.
권세야 저건, 세야 세, 하영이 하얀, 서영이 서영이. <laughs> 그 권세하영.
나 뭔지 몰랐어. 야, 이거 하트가 아니라 동그라미 아니야?
하트야! 손이 이렇게 된 거야.
이상한데?
아무튼 제가 만든 선물.
우와.
너무 잘 만들었다.
제가 포장 다 했죠. 자, 근데 선물이 아직 끝이 아니다.
뭔데? 이거 네 글씨체가 아무도 봐도 아닌데?
내가 얼마나 연습하지 않았지. <laughs> 자, 아무튼 또 다른 선물이 있다고요, 여러분.
또?
자, 눈을 감아주시고 선물을 주겠습니다.
우와, 진짜 잘 만들었다.
잠깐만.
너무 잘 만들었어. 우와. 이 박스는 어디서 났대? 아니구나. 뭐야?
자, 눈을 떠주세요. 어때, 너 달라진 거 없어? 내가 만든 거다.
너가 만든 거라고?
손수 만든 거야.
뭐?
아, 어디 갔어? <laughs> 저 어디 가던 거야?
내가 들고 갔지롱.
이건 제가 세하한테 준 선물. 나랑 카페 가방.
너가 만든 거야?
응. 여기는 특별히 주머니까지 있어.
너가 만든 거라고?
그럼 난 이건 없는데 그냥 난 이거 큰 건데.
너가 만든 거라고?
어딨어, 어딨어.
뭘로 만든 거야? 우와, 진짜 잘 만들었다. 이야. 우와.
짜잔, 예쁘죠?
너무 예뻐.
근데 내가 이거 뭐냐, 이걸 만들려고 줄이 좀 썼더니 좀 짧아졌어, 줄이. <laughs> 나보다 짧아졌어. 괜찮니, 줄이?
괜찮아.
딱 좋네, 다행이다.
우와.
난 좀 지금
너무 잘 만들었다. 나 이거.
생각하자면 이게 여기에 이걸 좀 이렇게 되잖아. 근데 내 거는 이게 쏙 들어가. <laughs> 그게 너무 커가지고.
우와. 너무 잘 만들었어.
내가 특별히 주머니 가지고 좋은 거 줄 거야.
너무 잘 만들었다.
나랑 커플 가방.
짜잔. 짜잔. 우와, 너무 잘 만들었어. 너무 마음에 들어.
마음에 든 다행이구만. 내가 이걸 만들려고 하루 만에 만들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거 어떻게 만들었냐? 아무튼 하루만 만들려고 했지.
이거 진짜 하루 만에 만들었어?
내가 미리 내가 먼저 이거 만들고 좋은데 또 만들어야 되겠다 했는데 그게 만드니까 한 몇 초 걸렸거든 이게.
진짜?
근데 그거는 해가지고 한 이틀 만에 걸렸나 봐.
이틀? 어쩐지 너가 이모티콘 안 준다 했어. 그래서 내 친구가 선물 안 주다니 너무 섭섭하구만 하면서 가만히 있었는데,
이모티콘 애들 나보고 이모티콘 같이 주재. 난 이모티콘은 아니야, 괜찮아 했어 나는. 넌 이모티콘 두 개 받는데 나는 굳이 만날 수 있으니까 한국 가기 전에 만날 수 있으니까 선물 줬지롱.
와,
어때, 이게 더 맘 되지? <laughs> 자, 소감 얘기해주세요.
마음에 들어. 정말 놀랐고요. 처음에 지혜가 이모티콘을 안 줬을 때 제가 살짝
다른 친구들이 이모티콘 줬거든요. 저 선물로 저 빼고.
속으로 짜증냈지만 이렇게 받으니까 되게 아주 고맙네요. I love you.
이게 사람 의심하면 안 돼요.
I love you.
내가 미리 내가 너 만들 때까지 얼마나 기다렸는데 생일 지나가지고
I love you. 우와! 지금 발견했는데 이렇게 하트가 맞춰지네. 우와, 대박 대박.
내가 맞추려고 얼마나 노력했다고 이걸.
우와, 신기해.
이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. 이거 다 하트를 맞춘다고 요거랑 요거랑 고생 많았어요.
고생이 아주 많았구만, 친구.
이게 뭐야? <laughs> 여기 뒤에는 조금 뭐가 좀 뭔가 되더라고.
짜잔. 짜잔. 아, 여기 건지라고 써져 있네. 이거 광고 아니야?
헤헤, 그건 옛날에 받은 거야. 어렸을 때 받은 거라고.
이거 건지.
자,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세하한테 깜짝 선물 줬는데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
재밌었어요!
너는 감동받아 재밌었다면 어떡해?
그게 재밌는 거지.
그래. 아무튼 제가 2탄 찍었어요. 첫 번째 하윤이, 너 두 번째, 다음 목표는? 아, 말하면 안 되지. 나중에 깜짝 놀라야지. 자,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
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.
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
카페 가방.